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주한미군 철수 가능성을 직접 언급하며 한미동맹에 균열이 생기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현장에 파견된 미국 국방부 부국장, 냉정한 전략가였던 그녀가 돌아와서 던진 한마디에 미국 국방부 전체가 침묵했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지켜줘야 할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한국에 의존해야 할 때입니다. 도대체 그녀가 한국에서 보고 들은 건 무엇이었을까요? 미군 장병들이 자발적으로 철수를 반대하고 심지어 한국에 정착하겠다는 현상까지 벌어진 지금 미국 국방부의 입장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그 믿기지 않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은 감동 스케치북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레어 윈슬로입니다. 미국 국방부 안보정책국 부국장이죠. 하버드에서 국제정치학을 전공했고 졸업 후 바로 국방부에 발탁되어 승승장구했어요. 제 책상에는 언제나 두꺼운 보고서와 통계자료가 쌓여 있습니다. 저는 늘 말했죠. 숫자와 효율이 국익이다. 감정이 아닌 논리, 인상이 아닌 데이터만이 진실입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은 회의였죠. 워싱턴 국방부 회의실의 긴장감이 평소보다 조금 더 짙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모두의 휴대폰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철수 가능성을 공식 언급했다는 긴급 속보였어요. 회의실이 순간 얼어붙었죠. 드디어 현실이 움직이기 시작했군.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온 순간이었어요. 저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입니다. 이제 그들은 스스로를 지킬 수 있어요. 우리는 납세자의 돈을 불필요하게 쓰고 있습니다. 철수는 무조건 진행되어야 합니다. 회의실의 공기가 더욱 무거워졌죠. 동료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침묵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반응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왜 모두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걸까요? 제 상관인 국장님은 조용히 저를 바라보더니 말했습니다. 그래, 그렇게 확신한다면 자네가 직접 한국에 가서 그 쓸모없는 주둔이란 게 어떤 건지 보고 오게. 그리고 네가 그렇게 주장한 대로 철수 보고서를 써서 대통령 책상 위에 올려. 책임지고. 순간 당황했습니다. 제가 직접 한국에 가야 한다고요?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죠. 이건 기회였어요. 제 주장이 옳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완벽한 기회였습니다. 내심 미소를 지었어요. 이제야 현실을 받아들이게 되겠군. 짐을 꾸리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버지가 베트남전에서 돌아오신 후 항상 말씀하셨죠. 아시아는 미국의 무덤이다. 그 말씀이 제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전쟁의 상처를 평생 안고 사셨습니다. 그런 아버지를 보며 저는 아시아에 대한 거리감을 자연스럽게 갖게 되었죠. 인천행 비행기를 타기 전 저는 한국에 관한 최신 보고서들을 다시 한번 검토했어요. 모든 수치는 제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충분히 강했고 미국의 보호가 필요 없었어요. 이 사실을 현장에서 확인하고 돌아와 완벽한 보고서를 작성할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미국은 불필요한 부담을 덜게 될 거예요.
비행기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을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번 출장은 그저 형식적인 절차일 뿐이죠. 제 결론은 이미 나와 있었으니까요. 냉정한 전략가로서 제 눈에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단지 숫자와 통계로만 보였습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어요. 그렇게 저는 오만한 확신을 품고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번째 충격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공항은 믿을 수 없을 만큼 현대적이었어요. 자동화된 입국 시스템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고 효율적이었죠. 입국 절차가 겨우 15분 만에 끝났습니다. 워싱턴 덜레스 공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거울에 한국어로 당신의 하루가 빛나길 바랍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번역 앱으로 확인해보고 조용히 눈썹을 찌푸렸어요. 왜 공항 화장실에 이런 문구가 있는 걸까요? 조금 의아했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서울로 가는 공항철도를 타면서 창밖을 바라봤어요. 깨끗한 거리, 질서 정연한 차량들, 그리고 밤 11시가 넘은 시각에도 활기차게 돌아가는 도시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제 기대와는 달랐죠. 호텔에 도착해서 인터넷 속도를 확인해 봤는데 미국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리셉션 직원에게 이 근처에서 식사할 곳을 물었어요. 여기는 주변이 식당가여서 호텔 뒤쪽으로 가시면 식사하실 수 있으세요. 하지만 혼자시라면 대부분의 음식이 24시간 배달되니까 앱으로 주문하시면 편해요. 직원이 웃으며 말했죠. 그 말이 믿기지 않았지만 권유대로 배달앱을 설치했습니다. 낯선 환경에서 그것도 식당에 혼자 앉아 먹는 게 부담스러웠죠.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어서 쉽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사진으로 보고 치킨을 주문했죠. 놀랍게도 음식은 정확히 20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워싱턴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지하철을 타고 한국 국방부로 향했습니다. 지하철 내부를 둘러보는데 모든 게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었어요. 정시 운행, 조용한 승객들, 저녁에 설치된 와이파이, 그리고 좌석 난방 시스템까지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국방부에 도착해서 첫 미팅을 가졌어요. 윤서진 장군이 저를 맞이했죠. 유창한 영어 실력과 국제협력 경험을 가진 윤서진 장군은 제가 기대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정확한 정보와 전략적 사고를 바탕으로 한 대화는 저를 당황스럽게 만들었어요. 클레어 부국장님, 이번 주에 진행될 연합 워게임에 함께 참관하시는 게 어떨까요? 서류로만 보는 것보다 현장을 직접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윤서진 장군의 제안에 저는 흔쾌히 동의했죠. 사실 이런 기회야말로 제가 원하던 것이었으니까요. 한국군의 실제 역량을 확인하고 미군 철수의 타당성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이상한 감정이 피어올랐어요. 뭔가 예상과 다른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확신했어요. 이건 단지 겉모습일 뿐 본질적인 것은 변하지 않았을 거라고요.
연합 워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작전 통제실에서 모든 과정을 지켜봤어요. 미군의 표준 전략이 한국군의 지역 맞춤형 전술에 무력화되는 충격적인 장면들이 눈앞에 펼쳐졌죠. 한국군은 실제 기상 조건과 산악 환경, 민간 피해 최소화 등 실전 중심의 전략을 완벽하게 구사했습니다. 반면 미군은 낯선 지형에서 고전했어요. 이건 전통적 방식과는 차원이 다른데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한국군이 드론과 실시간 위성지도, AI 기반 분석 시스템을 활용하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들의 기술력과 전략적 사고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앞서 있었습니다. 작전 종료 후 윤서진 장군이 저에게 제안했어요. 내일은 한국군의 산악훈련 현장을 참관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 군의 실제 훈련 방식을 보시면 더 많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다음 날 저는 산악훈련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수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고지대를 오르내리는 고강도 훈련이었어요. 한국군 장병들은 마치 사냥처럼 빠르고 안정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복잡한 지형 속에서도 정확한 위치를 유지했죠. 반면 미군 측 인원들은 생소한 환경에 적응하느라 힘겨워 보였어요. 그보다 더 놀라운 건 그들이 사용하는 장비들이었습니다. 전투 배낭에서 충전 중인 태양열 보조 배터리, 지형 인식 기능이 탑재된 전자지도, 그리고 한국산으로 자체 개발한 스마트 통신 헬멧까지 저는 너무 놀라워 물었어요. 이건 어디서 만든 장비죠? 우리 방위산업체가 직접 설계 제작한 장비입니다. 해외 수출도 진행 중이죠. 윤서진 장군의 대답이 저를 더욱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장병들이 사용하는 개인용 방탄복과 소형 드론까지 직접 손에 들어봤어요. 이런 장비들을 보급하는 수준이라면 이건 단순한 대응이 아니라 준비된 군대군요. 훈련 코스 중간에 잠시 쉬는 시간 저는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훈련이 아니네요. 생존을 위한 투쟁 같아요. 윤서진 장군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맞습니다. 우리는 매일 실전을 준비합니다. 이 지형은 우리에게 낯선 곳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무대입니다. 그 말이 제 가슴을 묵직하게 내리눌렀습니다. 그들에게 이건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였어요. 수십 년간의 위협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절실한 노력이었죠. 제가 워싱턴에서 숫자만 바라보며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나 다른 현실이었습니다. 작전이 종료된 후 저는 조용히 복도벽에 기대어 눈을 감았어요. 머릿속에는 숫자와 통계가 아닌 실제 현장에서 느낀 압도적인 기술력과 전략이 맴돌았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단순한 분석가로 남아있을 수 없었어요. 무언가 놓치고 있어. 제 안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국방부 상부에서는 여전히 철수를 유도할 논리를 원했고 저는 그 사이에서 점점 혼란스러워졌어요. 제가 그토록 확신했던 것들이 하나둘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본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고해야 할까요? 아니면 원하는 대로 왜곡해야 할까요? 다음 날 윤서진 장군이 저를 서울 외곽의 미군 가족 마을로 초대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가고 싶지 않았어요. 더 이상의 충격은 원치 않았거든요. 하지만 결국 동행하기로 했습니다. 그곳에는 미군 장병들의 가족, 한국인 배우자, 아이들, 퇴역 후에도 한국에 정착한 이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었어요. 작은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한국어와 영어를 섞어가며 웃고 뛰놀고 있었고, 이웃들은 서로 음식을 나누며 안부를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이 광경은 제 기대와는 너무 달랐어요. 마치 이상적인 미국 교회 마을 같았지만 동시에 그보다 더 따뜻하고 안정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태권도 학원을 마치고 돌아오는 아이들을 우연히 마주쳤어요. 한 아이가 하얀 도복을 입고 "사범님 감사합니다" 라고 또렷하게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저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함께 있던 병사 부인이 말했어요. 한국의 태권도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에요. 예절과 인성을 가르치는 문화죠. 아이들이 책임감과 존중을 배우는 곳이에요. 저는 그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워싱턴에서는 아이들에게 이런 가치를 가르칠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었으니까요. 점심 식사 자리에서 또 다른 미군 부인이 직접 만든 김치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진짜 가족이 뭔지 처음으로 알게 되었어요. 밤늦게도 안심하고 산책할 수 있고 병원 시스템도 정말 잘 갖춰져 있어요. 예약도 빠르고 의사들도 친절하죠. 심지어 이런 수준 높은 서비스를 이런 비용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워요. 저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이상한 감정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이건 제가 분석했던 숫자 속에는 없던 현실이었어요. 사람들의 실제 삶, 그들이 느끼는 안전과 행복, 그리고 공동체 의식, 이런 것들은 제 보고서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저녁 무렵 마을 내 공터에서는 야외 상영회가 열리고 있었어요. 한국인 주민들과 미군 가족들이 함께 모여 돗자리를 펴고 영화를 기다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이들은 태극기와 성조기를 나란히 흔들며 노래를 부르고 한국 음식과 미국 음식이 한 상에 놓인 식탁이 준비돼 있었어요. 웃고 대화하며 어깨를 나란히 한 이웃들, 그 풍경은 마치 하나의 공동체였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바라보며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온 저는 메모장을 꺼내 묵묵히 적었습니다. 전략적 가치 외에도 삶의 질이란 개념이 존재한다. 그 문장은 스스로에게도 낯설게 느껴졌지만 이제 이 사실을 부정할 수 없었어요. 더 이상 전략이 아닌 삶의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그동안 무시해온 가치들이 바로 여기 있었어요. 안전, 커뮤니티, 상호 존중, 그리고 삶의 질, 이런 것들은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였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밤 풍경을 바라보며 저는 처음으로 제 신념에 균열이 생겼음을 인정했어요. 미군 철수가 단순히 예산 절감 이상의 문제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건 사람들의 삶, 그들이 함께 만들어온 공동체, 그리고 두 나라 사이의 깊은 연결에 관한 문제였어요. 미국에서는 결코 볼 수 없었던 현실이었습니다. 윤서진 장군과 함께한 다음 일정은 한국의 스타트업 혁신 현장을 직접 체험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왜 이런 곳을 방문해야 하는지 의아했지만 윤서진 장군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안보는 단순한 군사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술력과 혁신 역량이 국가 안보의 핵심 요소죠. 스타트업 센터에 도착하자 젊은이들의 활기찬 에너지가 느껴졌습니다. 그곳에서 한국 스타트업들과 함께 일하는 미국 출신 개발자들을 만났어요. 한 미국인은 제게 말했습니다. 여긴 빠르고 사람들의 반응이 즉각적이에요. 저희 제품은 미국에선 6개월 걸릴 일이 한국에선 한 달이면 됩니다. 저는 그 말이 과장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회의실 벽면에 빼곡히 적힌 한국어 계획서와 첨단 장비 앞에 앉은 젊은이들을 보며 이 나라의 미래에 대한 방향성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효율뿐 아니라 속도, 민첩성, 실행력을 중요시했어요. 윤서진 장군이 저를 응급대응 훈련센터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실시간 재난대응 시뮬레이션을 참관했어요. 신고부터 출동까지 5분 이내 현장 영상이 중앙관제소에 실시간으로 전송되고 의사와 연결된 의료 시스템이 즉시 작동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단순한 기술 시연이 아니라 사회 전반의 연결성과 반응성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다음으로 윤서진 장군은 저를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저는 진료 접수를 마친 환자가 키오스크에서 번호표를 뽑고 10분도 되지 않아 진료와 처방까지 마치는 과정을 지켜봤어요. 환자들은 많았지만 어수선한 느낌은 들지 않고 체계적이었습니다. 미국의 의료 시스템과 비교하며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이 정도 진료 품질에 이 정도 가격이라니 믿기 힘들어. 의료에 대한 접근성이 높고 품질 또한 높다는 점에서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윤서진 장군이 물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시스템이 왜 중요한지 아시겠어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국가의 근간이군요. 사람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기반이죠. 윤서진 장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제가 한국을 평가할 때 얼마나 많은 부분을 놓치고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저는 조용히 메모장에 썼습니다. 이건 단순한 발전이 아니라 문화 자체가 다르다. 우리가 너무 오래 간과해온 가치가 여기에 있다. 이제 저는 점점 확신하게 됐어요. 한국에 주둔하는 미군은 단지 전략적 요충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삶의 질에서조차 미국보다 우위에 있는 환경 속에 있다는 사실을요. 한국은 더 이상 보호받는 나라가 아니라 미국이 전략적으로 의존해야 할 파트너라는 인식이 제 머릿속에서 명확하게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 시간 호텔 창가에 서서 서울의 밤 풍경을 바라봤어요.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마치 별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생각했어요. 이 도시, 이 나라는 제가 알고 있던 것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사실을 외면할 수 없었어요. 철수 논의가 내부적으로 확산되자 평택기지를 중심으로 미군 병사들이 자발적으로 철수 반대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듣고 현장을 직접 찾아갔어요. 병영식당 한편에서 조용히 열리는 서명 테이블, 진지한 눈빛의 병사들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한 중령이 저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부국장님, 저희는 이 땅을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이젠 이곳이 우리 집이니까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조용히 모여있는 병사들의 표정을 하나하나 살펴봤어요. 그들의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항의가 아니었어요. 자신들의 삶과 터전을 지키려는 절실한 외침이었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서명에 참여했나요? 지금까지 약 2,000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놀라웠습니다. 이건 주한미군 인원의 상당수였어요. 저는 한 병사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왜 한국에 남기를 원하나요? 고국으로 돌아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그 병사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제 아이가 여기서 태어났습니다. 아내도 한국인이고요. 무엇보다 이곳에서 우리 가족은 안전하게 살 수 있어요. 밤에도 아이들이 공원에서 뛰어놀 수 있고 의료 서비스도 훌륭하죠. 미국으로 돌아간다면 솔직히 두렵습니다. 그들의 진심을 들은 저는 호텔로 돌아가는 길 택시 안에서 창밖 서울의 불빛을 바라봤어요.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믿어왔던 것들, 주장해왔던 것들이 얼마나 현실과 동떨어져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숙소에 도착해서 고민 끝에 상관에게 제출할 보고서를 다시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동맹국이 아니라 미국에게도 전략적 이익과 생활적 안정을 제공하는 파트너입니다. 이 문장을 쓰면서 제 손이 떨렸어요. 이건 제가 워싱턴을 떠나기 전 생각했던 것과는 정반대의 결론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진실은 이것이었습니다. 제가 본 것, 경험한 것, 그리고 느낀 것이 이것이었어요. 며칠 뒤 저는 고위급 국방부 화상회의에서 발언 기회를 얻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동맹국이 아닙니다. 그들은 수십 년간 실전 같은 긴장 속에서 자국 방위를 준비해왔고 그 결과는 명확합니다. 지형에 최적화된 전략, 민첩한 대응력, 고도화된 사이버 및 응급 시스템까지 미국과 대등하게 연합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입니다. 저희는 그것을 배워야 합니다. 회의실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이어서 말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코리안 드림이라는 현상이 조용히 미군 내부에서 번지고 있습니다. 미국인들이 한국을 더 나은 삶의 터전으로 여기기 시작했어요. 그걸 무시한다면 오히려 미국이 손해를 볼 겁니다. 회의실 안에서는 찬반 의견이 엇갈리며 긴장감이 흘렀어요. 한 장성은 철수 비용 절감과 국내 여론을 언급하며 반박했고 다른 국장은 중국 견제 차원에서 주둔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주한미 군사령관 제이비어 브런슨도 함께하고 있었어요. 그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현 주한미군 규모는 전략적으로 적정 수준입니다. 철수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우리가 한국에서 얻는 것은 단지 재정적 이익이 아니라 대체 불가능한 물적 지원이 포함됩니다. 브런슨 사령관은 미 해군이 한국 조선소를 활용해 선박 정비를 하고 있는 사례를 설명했어요. 전 세계 어디에도 이렇게 정밀하고 신속한 정비를 받을 수 있는 조선 인프라는 없습니다. 그건 수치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입니다. 저는 조용히 손을 들어 말했어요.
우리는 지금 70년 동맹의 의미를 숫자로만 판단하려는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회의가 끝난 뒤 제 상관은 잠시 망설이다가 한마디 던졌습니다. 윗선은 자네 보고서 때문에 고민이 깊어졌네, 클레어. 저는 담담히 대답했어요. 그게 현실이라면 받아들여야죠. 제 발언은 일각의 반발을 불러일으켰지만 동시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도 불러왔습니다. 워싱턴에서는 제 보고서를 바탕으로 재검토가 시작됐고, 저는 다시 한국으로 파견되어 코리안 드림이라는 개념을 구체화할 한미협력 프로젝트를 총괄하게 됐어요. 윤서진 장군과 저는 함께 군사 외에도 문화사회 협력 프로젝트를 기획하며 진정한 파트너십을 만들어갔습니다. 외국인을 위한 생활적응 지원, 한국 문화 이해 과정, 장병 가족 통합 지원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했어요. 특히 평택에서 시작된 시범 프로그램은 워싱턴 본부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윤서진 장군과 함께 한강변을 걷던 중 그가 물었어요. 클레어, 당신이 변한 결정적 계기는 뭐였나요? 저는 한강의 야경을 바라보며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누군가 제게 따뜻한 생강차를 건넸을 때였어요. 차가운 밤이었고 그날따라 이상하게 마음도 차가웠죠. 호텔 밖 벤치에 앉아 있는데 청소하시던 아주머니가 제게 차 한 잔을 건네셨어요. 추운데 이거 드세요. 그분은 저를 모르는데도 그냥 사람으로서 챙겨주신 거였어요. 그 한 잔의 배려에서 제가 무너졌습니다. 모든 게 바뀌었죠. 그게 이 나라였어요. 사람을 바꾸는 나라. 윤서진 장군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작은 경험 하나가 사람을 바꾼다. 그것이 이 나라의 방식이라고요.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에 대한 이해를 더 깊게 하기 위해 노력했어요. 주말마다 박물관을 방문하고 한국어 수업도 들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역사가 얼마나 파란만장했는지, 그리고 그 역경 속에서도 어떻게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는지 알게 됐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교육에 대한 열정이었습니다. 부모들이 자녀 교육을 위해 기꺼이 모든 것을 희생하는 모습, 밤늦게까지 공부하는 학생들, 그리고 언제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사회 전체의 모습이 저를 감동시켰어요. 또한 한국인들의 공동체 의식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서로 도우며 하나가 되는 모습, 어려운 시기에 함께 극복해 나가는 단결력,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라는 개념이 얼마나 강한지 직접 경험했어요. 윤서진 장군의 도움으로 저는 한국의 IT 기업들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젊은 엔지니어들은 미래를 향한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그들에게 국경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세계를 무대로 경쟁하고 변화를 이끌어가는 그들의 모습에서 저는 한국의 미래를 보았어요. 어느 날 서울 지하철에서 우연히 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좌석에 앉아있던 젊은이가 노인이 타자 즉시 자리를 양보했어요. 그 노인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고맙다듯 자리에 앉았고 젊은이는 아무런 말 없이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그 자연스러운 장면에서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 하나의 문화를 이루고 그 문화가 사회를 지탱하는 힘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저는 단지 한국을 전략적 파트너로만 보지 않아요. 이 나라의 가치를 직접 체험한 증인이자 그 가치를 지키는 일원으로서의 사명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과거의 저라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변화였죠. 한국에서의 1년은 단순한 파견이 아니라 제가 무엇을 원하는 사람인지를 처음으로 깨닫게 해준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지내면서 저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었어요. 대형 SUV 대신 지하철을 타고 주말에는 지방을 여행하며 한국 사회를 몸소 체험했습니다. 경주의 한 찻집에서 작은 향낭을 사고 제주도에서 한라산을 오르며 한국의 자연을 마음에 담았죠. 이런 경험들이 모여 저를 바꿔놓았습니다. 윤서진 장군과 함께 주한미군 장병을 위한 브릿지 프로그램을 기획했어요. 한국어 교육, 문화체험, 취업 지원까지 아우르는 프로그램은 점점 확대되어 워싱턴 본부까지 보고됐습니다. 어느새 프로그램 참여자는 수백 명에 달했고 많은 장병들이 자발적으로 제2의 삶을 설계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기 프로젝트로 시작했지만 점점 더 많은 미군 가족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 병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곳에서 우리 아이들은 안전하게 자랄 수 있어요. 밤에도 걱정 없이 돌아다닐 수 있고 교육 환경도 좋죠. 미국으로 돌아간다는 건 이 모든 걸 포기한다는 의미예요. 그의 말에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 또한 그 말에 깊이 공감했어요. 이제 저는 한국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게 됐으니까요. 은퇴를 2달 앞두고 미국 여러 기업에서 제안이 쏟아졌습니다. 워싱턴의 로비 회사는 파격적인 연봉을 제시했고 보스턴의 한 연구소는 안보 분석가 자리를 제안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 모든 제안을 뒤로하고 한국에 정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왜 그런 결정을 내렸어요? 윤서진 장군이 물었을 때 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저는 한국에서 단순한 안정을 찾은 게 아닙니다. 제게 아시아는 아버지의 상처를 품은 장소였어요. 아버지는 베트남전에서 돌아오신 후 평생 그 상처를 안고 사셨죠. 그런데 여기서 저는 치유받았고 두 번째 인생을 시작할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에서 국제관계학 특강을 맡게 됐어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젊은 학생들에게 미국과 한국의 관계, 그리고 진정한 동맹의 의미를 가르치고 싶었습니다. 동시에 주한미군 가족들을 위한 지원 단체도 설립했어요. 이제 제 인생은 두 나라 사이에 다리를 놓는 일에 바쳐질 것입니다. 어느 맑은 아침 한강공원에서 조깅을 하던 중 자주 마주친 한 한국인이 영어로 말을 걸었어요. 미국 분이시죠? 왜 한국에 남으셨어요? 저는 잠시 달리기를 멈추고 숨을 고르며 웃었습니다. 미국에 없는 것들을 여기서 찾았으니까요. 안심, 따뜻함, 그리고 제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요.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고 우리는 함께 한강을 따라 조깅을 계속했습니다. 아침 햇살이 한강 물결 위에 반짝이고 멀리 서울의 높은 빌딩들이 보였어요. 이제 이곳은 제 고향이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이곳에 왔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마음으로 이 풍경을 바라봤어요. 때로는 가장 강한 나라가 가장 따뜻한 나라가 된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한국은 저에게 그런 나라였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그 따뜻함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그녀는 처음엔 전략을 따졌고, 나중엔 사람을 보았고, 결국엔 마음을 두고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은 그녀의 제2의 고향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삶의 의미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한국, 단지 강한 나라가 아닙니다. 사람을 바꾸는 나라입니다. 이 이야기가 감동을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